시작! 박수 세 번 시작! 어우, 잘하셨어요. 자, 우리가 혼자서 박수를 치면 즐거울까요? 아니요. 안 즐겁죠? 그러면 왜 즐거워요? 그렇죠? 함께 하기 때문에 즐거운 거잖아요. 그래서 옆에 친구 바라보고 친구야 고마워 시작. 친구야 고마워. 그렇죠. 반대편 쳐다보고 친구야 사랑해 시작. 친구야 사랑해. 그렇죠. 또 한 번 하겠습니다. 친구야 건강하자 시작. 친구야 건강하자. 그렇죠. 또 한 번 하겠습니다. 친구야 행복하자. 친구야 행복하자. 그렇죠. 자, 그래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거예요. 앞서거니 뒤서거니 뭐냐면 친구랑 같이 지내다 보면 내가 먼저 갈 수도 있고 내가 뒤늦게 갈 수 있잖아요. 내가 먼저 가면 어때요? 밀어주고 네가 뒤늦게 가면 내가 끌어주고 그런 의미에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거예요. 시작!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앞서거니 한 번 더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앞서거니. 그렇죠. 자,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런 우정이 담긴 마음으로 가는데 이 마음이 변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안 돼요. 그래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찍고 찍고 이렇게 갈 거예요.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찍고 찍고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찍고 찍고.
그렇죠. 잘하셨어요. 자, 이 찍은 마음이 함께 가보면 못할 것이 없죠?
네.
맞죠? 그 마음이 못할 것이 없잖아요.
네.
친구랑 똘똘 뭉쳐서 하게 되면 못할 게 있어 없어요?
없어요.
어린 시절은 더 많아요. 모이기만 하면 어우 저 무서운 것들. 왜? 걔네들은 뭉치기만 하면 못할 것이 없잖아요. 맞죠? 저는 노래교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떼창이 무서운 거예요. 맞아요?
네.
혼자 부르는 건 아유 별로야. 근데 떼로 부르는 거는 무서운 거거든요. 자, 맞다 하시면 박수! 그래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. 자, 이 손이 주먹에 갖다 대고 V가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.
한 번 더. 여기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. 이렇게 가야 돼요. 자, 이걸로 어르신들을 웃겨야 돼요. 아셨죠? 자, 다시 한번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. V.
아니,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 왜 자꾸 이렇게 하는 거야? 이렇게 주먹을 대고 여기만 V야.
자꾸 돼요.
그렇죠? 안 되시는 분들 계세요. 다시 한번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. V.
어떤 분은 또 이렇게 하고 있어? 어? 나는 강의할 때마다 욕을 얼마나 먹는지 몰라. 아니, 왜 나한테 자꾸 욕을 해? 그렇죠. V, V. 다시 시작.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.
한 번 더. 무릎 두 번 박수
두 번 V. V.
제가 안 보는 것 같죠? 다 봐, 다 이래. 그러니까 그걸로 웃기셔야 돼요. 아셨죠? 자, 우리는 동작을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어르신들이 따라한단 말이죠. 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.
한 번 더! 손 들어라! 누가 틀려요? 자꾸 틀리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갈게요. 시작! 무릎
두 번 박수 두 번 V V.
세상에 나는 여기다 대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처음 봤어. 아니, 어쩜 그래? 여기다 대니까 어찌 여기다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해. 자, 다시 한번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 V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 V.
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어. 얘기할 수가 없어. 자, 이렇게 우리 뭉쳐서 V 못할 것이 없다 뜻으로 하는 거, 그 다음에는 이게 뭉쳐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까요? 안 생길까요?
생겨요.
아주 많이 생기겠죠. 그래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트 하트 아셨죠? 시작!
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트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트.
한 번 더. 그렇죠. 자, 맨 처음엔 뭐예요?
앞서거리 뒷서거리.
그렇지. 이야, 역시 지금 여기 한 50분이 계시는데 아무도 몰라. 그쵸? 강사분들도 몰라. 그러면 어르신들은 어떨까요? 더 몰라. 자, 다시 한번. 맨 처음에 뭐예요? 그 다음에 찍고. 그렇지. 응, 찍고. 자, 그 다음에 V. 자, V 잘 하셔야 돼. 잊으면 안 돼. 자, 그리고 그렇죠. 하트. 자, 가볼게요. 처음부터 끝까지. 준비. 자, 이거 보세요. 우리는 강사인데도 잊어먹잖아요. 뭘 시작할 때 또 해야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다시 준비하면 야 하시는 거예요. 준비!
야!
시작! 무릎 두 번 박수
두 번 앞서거리 뒤서거리.
무릎 두 번 박수
찍고 찍고.
무릎 두 번 박수
두 번 V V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트 하트.
그렇지. 자, 어떤 어르신은 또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. 이건 또 뭐야? 또 처음 봐. 자, 다 아셨죠? 자, 외워서 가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옆 사람 바라보고 친구야 사랑해.
친구야 사랑해.
친구야 건강해.
친구야 건강해.
준비. 헤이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.
앞서거리 뒤서거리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찍고 찍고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V V. 무릎 두 번
잘한다. 헤이. 시작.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. 헤이.